제2화 그 사람과 함께한 처음 산책. 처음 함께 걷는 길이었어요. 어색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조용한 그 시간이 참 좋았죠. 바람이 부는 소리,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, 그 사람의 숨소리까지. 왠지 그 모든 게 내 마음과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었어요. 우리는 말보다 침묵을 많이 나눴어요. 근데 그 침묵이 불편하지 않았다는 게 참 이상하죠? 손끝이 스쳤을 때 내 심장은 평소보다 조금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. 이렇게 조용한 시간이 오히려 가장 선명한 추억이 될 줄. 그땐 몰랐어요. 연애의 순간들 제2화 그 사람과 함께한 처음 산책이었습니다.